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8장 10절부터 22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 시간에도 주의 은혜를 사모함으로 주 앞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우리 모두에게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옵소서. 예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성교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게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8장 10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제 본문인 사무엘상 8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앞부분을 보면 사무엘은 노년에 자기 아들들로 사사의 직무를 행하게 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무엘의 아들들은 아버지의 행위를 본받지 않고 자신들의 이익을 취하기에 급급했습니다. 그들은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장로들은 사무엘에게 왕을 제정해달라고 요청하게 되죠. 고대 사회에서 왕정은 여호와 신앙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 이후에 지금까지 여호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신정체제를 이어왔는데, 왕정체제는 자칫 그런 정체성을 근본적으로 잃을 위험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가시적 왕권 앞에서 하나님을 저버릴 위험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을 버리고 사람을 왕으로 세워달라는 요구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셨을 리가 없습니다. 사무엘 역시 그 요구를 반기지 않았기 때문에 사무엘은 왕의 제도가 백성에게 얼마나 큰 괴로움을 안길지를 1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11절 이르되 너희를 다스릴 왕의 제도는 이러하니라. 그가 너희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의 병거와 말을 어거하게 하리니 그들이 그 병거 앞에서 달릴 것이며. 사무엘은 왕이 세워지면 왕이 백성들의 아들들을 징집할 것이라 말합니다. 징집된 아들들이 해야 할 일은 말을 모는 것과 병거를 모는 것과 그 병거 앞에서 달리는 것입니다. 12절 13절 그가 또 너희 아들들을 천부장과 50부장을 삼을 것이며 자기 밭을 갈게 하고 자기 추수를 하게 할 것이며 자기 무기와 병거의 장비도 만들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딸들을 데려다가 향료 만드는 자와 요리하는 자와 떡 굽는 자로 삼을 것이며. 왕은 백성의 아들들을 징집해서 1000명의 군사를 지휘하는 천부장, 50명의 군사를 지휘하는 50부장을 삼을 것입니다. 또한 왕이 소유한 농토에서 일할 일꾼을 백성의 아들들 가운데서 데려올 것이고 전쟁에 필요한 무기와 병거를 만들기 위해서 백성의 아들들을 불러 모을 것입니다.
아들뿐만 아니라 딸들도 왕에게 차출되어 왕을 위한 일들, 즉 향료를 만드는 것, 요리, 떡 굽는 일들을 하게 될 것입니다. 14절에서 15절 그가 또 너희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에서 제일 좋은 것을 가져다가 자기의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곡식과 포도원 소산의 십일조를 거두어 자기의 관리와 신하에게 줄 것이며 아들과 딸들만 왕을 위해 차출되는 것이 아니라 백성이 열심히 일해 추수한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도 왕에게 바쳐야 합니다. 왕이 가져간 밭의 작물, 포도나무와 감람나무의 열매는 왕과 왕의 신하들의 몫이 될 것입니다. 또한 왕정이 시작되면 십일조를 드려야 할 대상이 하나님 한 분에서 왕이 추가되어 둘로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왕은 백성의 곡식과 포도원 소산의 10분의 1을 가져다가 자신의 관리와 신하에게 나눠줄 것입니다. 16절 그가 또 너희의 노비와 가장 아름다운 소년과 나귀들을 끌어다가 자기를 시킬 것이며 왕정이 시작되면 왕이 백성에게 그들의 노비도 요구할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노비의 소유권도 왕이 갖게 된다는 것이죠. 개역개정의 가장 아름다운 소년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문구는 최고의 젊은 남자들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히브리어 바우르는 문맥상 아름다움보다 젊은으로 번역하는 것이 더 맞습니다. 백성 중에서 최고의 청년들도 왕이 데려가고자 하면 얼마든지 데려가 왕의 일을 하게 할 수 있습니다. 17절 너희의 양떼의 10분의 1을 거두어 가리니 너희가 그의 종이 될 것이라. 15절에서는 왕이 식물의 십일조를 가져갈 것이라 말했는데 이 구절에서는 이스라엘의 대표적인 가축인 양떼의 십일조도 왕이 가져갈 것이라 말합니다. 그리고 이 구절의 마지막 부분에서 백성의 위상이 결론적으로 선언됩니다. 왕을 세우는 순간 백성은 왕의 종이 될 것이다 라는 선언인 것입니다. 사실 이 한마디면 11절부터 17절까지 나열된 왕의 여러 가지 징집과 착취가 다 설명됩니다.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한 백성에게 사무엘은 궁극적으로 그 왕으로 인해 고통이 따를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18절 그날에 너희는 너희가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니, 사무엘은 그때가 되면 백성이 왕 때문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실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실제로 나중에 솔로몬의 뒤를 이어 왕이 된 르호보암은 뭐라고 말합니까? 열왕기상 12장 10절 말씀을 보면 내 새끼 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다 라고 거만하게 말하며 백성에게 극심한 노역을 시켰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은 끝까지 왕을 요구하죠. 19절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사무엘의 말을 거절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마음에 이미 결정을 했기 때문에 어떤 말도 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무엇인가를 결정하기에 앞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할 것입니다. 개인의 신념보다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왕을 요구한 이유는 매우 이기적이었습니다. 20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라 하는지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요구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왕이 전쟁 시에 앞서 나가 싸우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왕을 이용해 편해지려고 했던 그들은 결국 왕에게 이용당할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의 지위를 스스로 차버리는 이 장면은 참으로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사무엘은 백성의 말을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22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하시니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성읍으로 돌아가라 하니. 이제 하나님께서는 백성의 말대로 왕을 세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뜻을 관철한 백성은 사무엘의 말을 듣고 만족하며 각 성읍으로 돌아갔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들을 위해 왕을 세워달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요구를 허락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 없는 삶이 얼마나 비참하고 궁핍한가를 직접 깨닫고 다시 돌아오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로 우리를 내버려 두십니다. 하나님 없이 자신의 탐욕을 위해 살아가려고 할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죄악 가운데 내버려 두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위해 살지도 못하고 자신의 욕심을 위해 살아갈 때가 있을지라도 우리는 주님의 종으로서 다시 돌이켜 주님을 위해 살아가야 합니다. 날마다 주님께 이렇게 간구하십시오. 주님, 오늘도 제 삶에 친히 간섭하시고 친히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주님의 종이기에 우리는 살아도 주님을 위해, 죽어도 주님을 위해 죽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이기적 욕심을 따라 자신만의 왕을 삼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회개하고 오직 주님만을 왕으로 섬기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친히 간섭하시고 책망하시며 인도하시는 은혜 앞에 겸손히 순종하며 믿음으로 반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